자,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검색을, 네, 우리 이제 검색을 한번 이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검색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Django 이제 프레임워크에서 이제 검색을 처음 이렇게 이제 뭐 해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본다면 뭐 알아야 할 것들이 좀 몇 가지가 있죠. 네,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이제 그런 것들 이제 정리도 같이 이제 하면서 전체적으로 Django 프레임워크에서 우리 이제 검색을 구현할 때, 자, 이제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검색을 구현할 수 있는지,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서버를, 자, 이제 먼저 이제 구동을 하고요. 네, 가상 모드로, 자, 진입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my 홈페이지. 네. 자, 그럼 이제 서버를 이제 스타트 시켜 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브라우저에서, 자, localhost 이제 8000, 자, 이제 멤버 해가지고, 자, 엔터를 치면은, 자, 우리 이제 앞서 시간까지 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뭐 메인 페이지가 이제 보이는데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 이제 검색을 이제 붙여서 이제 검색을 이제 구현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 이제 검색을 이제 구현할 때 우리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생각을 이제 해봐야 하는 것은 이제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지금 뭐 이게 뭐 게시판이냐, 또는 뭐 이제 뭐 게시판이면은 이제 그 기본적으로 그 검색을 할 때 뭐야? 보통 이제 그 게시글, 네, 그죠? 어떤 게시글을 가장 그 이제 검색한다 하면은 이제 그 게시글에서 뭔가 그 제목이죠. 글 제목을 통해서 이제 어떤 글 제목의 어떤 단어나 이런 키워드를 검색해서 이제 뭐 매칭되는 것을 이제 뭐 뽑아낸다든지, 네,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해볼 것이고, 만약에 만드는 그 뭐 프로그램이 뭐 쇼핑몰이나 뭐 이런 것이라면은 어떤 이제 상품, 그쵸? 어떤 상품명에 대해서 검색을 한다든지 그럴 것이고, 지금 어찌됐건 우리가 만드는 거는 이제 뭐 회원가입, 이런 회원관리 앱을 이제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요 이름을, 그쵸? 이름을 뭐 데이터베이스 어떤 DB 필드를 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요 이름 필드를 기준으로 검색을 하게 할 것인지, 또는 요게 이제 아이디죠. 아이디를 기준으로 검색을 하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뭐 날짜일 수도 있는, 아, 날짜가 아니라 이메일일 수도 있는 거죠. 네, 이메일에서 어떤 뭐 검색을 이제 하게 한다든지, 네, 그래서 이렇게 뭐 보통 이제 그 회원 관리 이런 어떤 이제 프로그램에서 이제 검색을 한다라고 한다면 뭐 이제 뭐 이런 것들 정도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네, 뭐 이름이나 뭐 아이디나 뭐 이메일 등. 물론 이제 뭐 또 그 어느 하나만 딱 우리가 선택을 해서 뭐 이름에서만 뭐 검색을 하게끔 하고 싶다, 뭐 이렇게도 가능하겠지만 이름이나 또 이메일, 아, 이메일이 아니라 뭐 이름하고 아이디, 네, 그 검색은 사용자가 뭐 이렇게 이제 하나의 어떤 그 키워드를 그 입력을 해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이제 슈퍼맨이라고, 그쵸? 네. 자, 슈퍼맨이라고 검색을 했는데 요 검색어를 뭐예요? 여기 자, 이름 필드에서도 검색을 한번 해보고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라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고 여기 해보고 또는 뭐예요? 이쪽 아이디 필드 쪽에서도 또 한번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뭐예요? 양쪽 필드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뭐 검색을 해본다든지 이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검색을 이제 하나만 입력했는데 오로지 뭐예요? 오로지 요 하나의 필드, 요 이름 필드 여기에서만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게끔, 하나의 필드에서만 검색을 하게끔 하는 것도 가능할 것이고, 또는 뭐예요? 이렇게 어떤 두 개의 필드를 대상으로 해갖고, 그쵸? 두 개의 필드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검색을 하게끔 한다든지 뭐 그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이제 어떻게 검색을 이제 구현할 것인지를 뭐 이런 이제 고민, 그쵸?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고 있는 어떤 그 앱, 그 프로그램이 이제 어떤 그 종류이냐에 따라서 뭐 좀 이제 이런 것들을, 이런 검색 구현을 뭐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고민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이제 여기는 이제 나이 같은 거는 지금 뭐 입력을 안 했지만 이제 나이 같은 게 또 나이 그런 어떤 이제 필드가 있으면은 또 이제 나이를 뭐 기준으로 또 이제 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 만약에 어떤 이게 쇼핑몰 어떤 이제 게임 아이템을 뭐 주고 뭐 사고 파는 그런 어떤 그 쇼핑몰이라고 한다면 뭐 어떤 게임에 대한 어떤 그 아이템에 대한 가격 같은 또 이제 그런 어떤 필드가 있어가지고 또 이런 가격 그런 어떤 필드를 기준으로 뭐 검색을 하게끔 한다든지 뭐 이제 여러 가지 만들고자 하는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뭐 어떻게 검색을 구현할 것인지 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또 뭐 고민을 하겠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그런 것을 또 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내가 만약에 아이디에서만 그 사용자가 어떤 이런 어떤 이제 여기 이제 검색 이런 어떤 이제 검색 그 필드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사용자가 이제 입력을 했을 때 여기다가 뭐 이제 슈퍼맨이라고 자 이렇게 이제 입력을 했을 때 자, 입력하고 여기 이제 버튼을 딱 이제 클릭을 하면은 요 슈퍼맨이 오로지 지금 네, 요 그 아이디, 요 아이디 필드에서만 검색이 되게끔 한다라고 했을 때, 뭐 다른 필드는 검색하지 않고 오로지 뭐예요? 아이디 필드에서만 이제 검색을 하게끔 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랬을 때도 또 좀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게 있어요. 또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요런 경우, 지금 요런 상황. 자, 여기 요렇게 할까요? 아이고. 자, 요런 상황. 지금 오로지 슈퍼맨이라고 사용자가 검색을 했을 때 오로지 뭐예요? 여기 이제 ID, 네, ID 필드에서만 요렇게 이제 검색을 하게끔 하는, 네, 요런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이제 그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또 요렇게 그 좀 있어요. 뭐냐면, 자, 이거를 그 요렇게 사용자 입력한 이 그 키워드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이 키워드에 대해서, 이 검색 키워드, 검색어 키워드에 대해서 정확하게 100%, 정확하게 100% 일치하는, 음? 100% 일치하는 그런 어떤 이제 뭐 이게 아이디니까 그 아이디에 대해서만 검색을 할 것인지, 요거를 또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요게 첫 번째. 첫 번째로는 100% 일치, 예, 하는 그런 아이디에 대해서만 이렇게 그냥 내가 검색을 조회를 이렇게 이제 그 해줄 것인지, 이런 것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좀 생각을 또 해봐야 되는 거는, 그렇다면은 이제 100% 일치가 아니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쵸? 그냥 요런 그 사용자 입력한 이 검색 키워드가 요런 단어가 이제 100%가 아니라 포함만 되었어도, 포함만 되었어도 그 1번하고 그 포함, 1번하고 요 2번은 좀 틀려요. 얘는 뭐예요? 이렇게 이제 슈퍼맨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아니, 그 들어가 있으면이 아니라 이제 100% 일치해야 되는 거죠. 100% 일치했을 때만 이제 검색을 해주는 거고, 2번의 경우에는 2번과 같이 검색을 이제 구현할 때는 요 단어가, 그죠? 요 단어가 그냥 들어 있기만 해도 다 그 검색을 해내는 거죠. 예를 들면 여기 슈퍼가 아니라 사용자 맨으로 검색을 했다라고 하면은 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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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맨. 자, 맨으로, 요 맨이에요. 슈퍼맨 할 때 슈퍼 빼고 맨. 자, 사용자가 맨으로 검색을 했어요. 맨으로 검색을 했으면은, 자, 여기에서 보면은 맨이 들어가기만 하면은 다 그 검색을 하는 거잖아요.
그 맨이 지금 들어있는 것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어요? 여기 슈퍼맨 할 때 여기에 맨이 들어있고, 그렇죠? 얘 검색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그렇게 이제 2번처럼 그 검색을 구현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검색했을 때 이제 맨이 또 얘도 들어있잖아요. 배트맨 할 때 맨. 그 얘도 이제 검색이 되어질 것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검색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2번처럼 구현을 했을 때는. 근데 만약에 1번처럼 우리가 이제 구현을 해버리면은, 1번처럼 구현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맨이라고 검색했을 때 뭐예요? 이 맨이 100% 일치해야 돼요. 뭐 뒤에 뭐 앞뒤에 뭐 쓸데없는 거 붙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죠. 쓸데없이 뭐 붙어 있는 거 없고 깔끔하게 맨으로만 100% 일치하는 거는 지금 없잖아요. 슈퍼맨 할 때도 뭐 슈퍼가 붙어 있으니까 얘도 검색이 안 되는 거고, 뭐 얘도 검색 안 되는 거고. 네, 맨이 없잖아요, 얘는. 얘도 없고. 얘 맨이 있는데 앞에 배트이 붙어 있으니까 얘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1번처럼 그 검색을 했을 때는 검색되는 게 빵개, 빵개. 빵개. 그러니까 2번처럼 우리가 검색을 구현하면은 두 개가 일치가 되는 거고. 그렇죠? 맨이 들어가 있는 게 이렇게 이제 두 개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용자는 맨이라고 검색을 한번 딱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이제 결국은 서버에서 이 검색 구현을 1번처럼 하느냐, 1번처럼 하느냐, 아니면은 2번처럼 하느냐에 따라서 뭐예요? 이렇게 이제 검색의 어떤 결과가 달라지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어떻게 구현하느냐가 핵심이에요. 그렇죠? 네, 1번처럼 이제 구현을 할 것인지, 2번처럼 이제 구현을 할 것인지, 그거에 따라서 이제 뭐 빵개가 나올 수도 있고, 뭐 두 개나 이렇게 이제 검색이 돼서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금 이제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뭐 어떤 하나의 필드에서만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또는 뭐 여러 개의 어떤 필드에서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예, 이제 그런 것도 좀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이 이제 첫 번째로 또 이제 고민을, 검색을 우리 이제 구현한다 했을 때 그런 어떤 좀 고민을 해야 될 것이고, 자, 지금처럼 요렇게 뭐요? 자, 요렇게 지금 뭐요? 하나의, 자, 그런 고민을 통해서 요렇게 하나의 필드에서만, 그쵸? 하나의 필드에서만 요렇게 이제 검색을 하게끔 했을 때도 또 요렇게 그 두 가지 이런 어떤 또 상황을 또 이제 또 생각을 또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100% 일치하는 것만 이제 검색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검색했을 때 그냥 포함만 돼 있으면, 요 키워드가 포함만 돼 있으면 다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또 이제 요런 또 이제 고민을 또 좀 이제 해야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또 두 번째 요런 고민을, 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의 필드에서만 할 것인지, 여러 개의 어떤 필드에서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이런 어떤 고민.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의 필드에서만 검색을 하는 걸로 좀 결정을 했다면, 또 요 안에서도 뭐예요? 이렇게 이제 100% 일치시킬 것인지, 또는 그냥 뭐 단어가 이제 키워드가 포함만 돼 있으면 다 검색을 할 것인지, 또 이제 이런 고민을 또 이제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검색을 구현하는 게, 그냥 단순하게 우리 이제 검색 같은 거 구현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검색하고 탁 누르면은 뭐 나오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지만, 이런 부분들, 그쵸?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고민이 1차적으로 좀 이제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좀 이제 정리를 해보면, 결국 이제 Django 그 프레임워크에서는 방금 이런 어떤 그 좀 이제 고민을, 검색을 어떤 이제 구현하는 과정에서 이런 그 고민을 좀 해야 하는 것들 있잖아요. 뭐 이제 하나의 필드에서만 검색을 할 것인지, 또 여러 개의 어떤 필드에서 검색을 할 것인지, 크게 봤을 때, 제가 이제 크게 봤을 때 검색을 이제 구현할 때, 자, 우리 이제 서치가 되는 거죠. 네, 서치. 네, 이 검색을 구현할 때, 크게 봤을 때 이런 두 가지 정도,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하나의 필드에서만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제 여러 개의 어떤, 뭐 두 개의 어떤 필드에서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뭐 이런 어떤 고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그 뭐 하나의 필드에서만 이제 검색을 이제 한다라고 했을 때는 또 100% 일치시킬 것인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포함만 돼 있으면 다 검색을 이렇게 이제 하게끔 할 것인지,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또 좀 고민을 이제 해봐야 하는 건데, 결국 이제 Django 이 프레임워크는 만약 우리가 그 프레임워크, 그 Django라는 이런 그 프레임워크를, 프레임워크, 네, 이 프레임워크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지 않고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꼭 그 파이썬 그 이 Django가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 뭐 .NET이 됐든 뭐 자바 언어가 됐든, 근데 그런 쪽 언어에서도 이제 그 프레임워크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들 뭐 쓰는, 뭐 예를 들면 뭐 스프링 부트라든지 뭐 스프링 부트와 같은 자바에서 그 많이 사용하는 그런 프레임워크에서도 결국 이제 프레임워크를 써서 이런 부분을 이제 구현할 때하고 이 프레임워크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런 어떤 검색을 구현한다라고 했을 때 상당히 뭐예요?
상당히 해야 할 일이 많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프레임워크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어떤 검색을 구현하는 것들이 뭐예요? 굉장히 용이하고 편리하고 쉽게, 뭐 쉽다라는 말은 조금 좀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네, 쉽다라는 말은 좀 뺄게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 처음 공부해 보신 분들에게는 그렇게 이제 쉬운 부분도 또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익숙해지고 자주 이제 검색을 이제 구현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쉬워지는데, 뭐 그래도 사실 더 이제 깊숙이 들어가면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쉬워진다라는 말은 좀 빼고, 용이하고 어찌됐건 내가 작업해야 하는 것들을 뭐예요? 굉장히 뭐예요? 프레임워크가 많은 부분에서 이제 만들어서 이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하나씩 뭐예요? 이런 것들 다 구현하고 만들어야 할 그런 일들이 많이 이제 없어지는 거죠. 네, 세이브가 되는 거죠. 내 입장에서는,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프레임워크에서 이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프레임워크가 제공해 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런 어떤 이제 검색, 이 검색과 관련해서 이 프레임워크에서 제공해 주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이 프레임워크에서 제공해 주는 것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예를 들면 이제 그 method가 되겠죠. 이 장고라는 프레임워크에 국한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NET이 됐든 자바가 됐든 그쪽 그런 어떤 언어에서 사용하는 프레임워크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프레임워크라는 것 자체가 그런 어떤 많은 것들을 만들어 놓고 뭐예요? 좀 더 편리하게 이런 것들을 구현하세요 하고 뭐예요? 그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뭐 이제 그런 것들이 대부분 이제 method가 되는 거겠죠. 이런 그 method들을 제공해 주니까 이런 method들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검색을 구현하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이 프레임워크 입장에서는. 파이썬 프레임워크가 됐든 자바 프레임워크가 됐든 간에 이 프레임워크라고 한다면 프레임워크 기반으로 우리 이제 웹사이트를 개발하고, 특히 지금 검색을 하고 있으니까 검색을 이제 구현하는 과정이니까 검색을 구현한다면 그런 어떤 검색 관련된 많은 그 기능들을 제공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method가 이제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것을 좀 이제 염두에 두시고, 만약에 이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지 않고 내가 이제 한다라고 하면은 결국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을 전부 다 뭐예요? 본인이 직접 이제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시간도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될 것이고, 이제 그 과정에서 어찌됐건 뭐예요? 뭐 여러 이제 에러, 시행착오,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이제 발생하겠죠. 근데 이미 잘 만들어져 있는 프레임워크에서 잘 만들어서 제공해주고 있는 것들을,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사용법, 그러니까 method 어떤 사용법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선 체크하고, 각각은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어떤 용도로 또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배워두시면은 이런 어떤 그 검색을 구현하는 부분이 상당히 용이하고 굉장히 편리하게 이렇게 이제 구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여러 개의 어떤 필드에서 이제 검색을 한다라는 말 자체는 뭐예요? OR 검색을 해야 돼요. 그쵸? 네, OR 검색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뭐예요? 이 Django 이제 프레임워크에서 뭐예요? 여기 이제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method가 있어요. 네. 이런 이제 OR 검색. OR 검색이란 뭐예요? 여기 뭐, 만약에 이제 ID 필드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name, 요 name 필드에서 먼저 검색을 하는 거죠. name 필드에서 검색을 해서 뭐예요? 뭐 이런 사용자 입력한 키워드가 있는지 없는지 쭉 보고, 그 다음에 또는, or가 또는 이잖아요. 또는 다른 또 필드, 뭐 예를 들면 ID 필드에서도 이렇게 또 이제 검색을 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떤 이제 OR 검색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또 method를, Method. 이런 이제 method를 이 프레임워크에서 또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런 method가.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것들이 뭐냐면, 야, 이런 이제 OR 검색을 내가 구현해야 되나? 내가 만들어야 되나? 이제 이런 그 생각을 하기 전에 뭐예요? 야, 이 Django 프레임워크에서 이런 거 뭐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이제 method, 뭐 이제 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어떤 OR 검색을 이렇게 이제 지원해주는, 야, 그런 어떤 method 없을까? 이렇게 먼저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은 어떤 그 발상이 이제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게 있어요. 이런 어떤 OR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프레임워크 내에서 그런 이제 method가 있고요. 그런 method를 이제 사용한다라면, 우리 이제 이런 부분을 크게 이제 고민해서 내가 직접 만들어야 하나? 뭐 이런 고민할 필요 없이 그 OR 검색을 지원하는 그 method를 사용해서 이제 구현을 해주면 되는 거죠. 물론 뭐예요? 그 이제 method에 대한 어떤 사용법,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배워야 하는 거죠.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제 아까 뭐 이렇게 이제 100% 사용자가 그 입력한 키워드를 100% 일치하는 것들만 이제 검색을 하게끔 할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요거 이제 여러 개 있는 거는 포함만 돼 있으면은 그 사용자가 입력한 검색 키워드가 그런 단어가 포함만 돼 있으면 다 검색을 할 것인지, 예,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도 뭐예요? 다 이 그 Django 프레임워크에서는 그런 어떤 관련된 또 이제 method나 어떤 키워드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100% 일치시킬 것인지, 아니면은 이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또 이제 이렇게 그냥 포함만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또 할 것인지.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거, 그쵸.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사용해서 구현만 우리가 그러니까 사용법을 익혀가지고 이제 구현을 해주시면은 방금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하나의 이제 검색, 그쵸? 이 검색을 구현하는 과정에서 좀 이제 고민해야 하는 것들, 그죠? 고민해야 하는 것들이 이런 프레임워크를 사용함으로써 뭐예요? 이미 프레임워크에서 아, 그렇게 먼저 알아서 먼저 그런 고민들, 그 사람들이 이제 고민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고민해가지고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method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찾아내서 이제 공부해가지고 아, 이 method를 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적용해서 이제 검색을 이제 구현해주면 되겠구나. 이런 어떤 전체적인 좀 흐름, 이런 좀 백그라운드 지식을 먼저 이제 머릿속에 좀 이제 이렇게 좀 심어두고 요 이제 검색을 공부해 나가시면은 좀 더 이제 좋겠다. 그러면 좀 더 큰 이렇게 이제 Django 프레임워크가 이제 어떻게 검색을 이제 구현하는지를 좀 이제 보다 이제 큰 틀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방금 이제 말씀드린 그런 어떤 이제 백그라운드 지식을 다시 한번 이제 머릿속에서 잘 정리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드린 Django에서 제공하는 어떤 기능들, 즉 뭐 주로 이제 method들이 이제 된다라고 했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method들을 검색 관련된 어떤 method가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어떻게 적용을 해서 구현을 하는지, 네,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하나씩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페이지 관련해서 자, 우선은 네, 우선은 뭐 이제 시간이 좀 된 것 같으니까요. 자, 우선은 여기서 이렇게 이제 관련된 어떤 기본적인 우리 이제 Django 내에서 이제 검색 구현시 좀 알아야 할 이런 어떤 이제 백그라운드 내용들은 이렇게 이제 일단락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구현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